안녕하세요, 유관장입니다. 오늘은 그 아이들이 요즘에 뭐 쇼츠 영상이라든가 뭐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이런 미디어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돼 있고, 이제 아이들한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얘기했듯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쇼츠 영상이라든가 미디어의 노출 같은 경우는 얘는 상호작용할 필요가 없단 말이죠. 내가 그냥 보고 끝나는 거예요. 도파민 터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들을 보면은 자기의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아주 사소한 문제 하나하나 다 질문을 한다거나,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놀고 있다가도 물 마셔도 돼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제일 큰 문제가 뭘 가르쳐주면 듣기는 제대로 듣는데 행동은 그렇게 안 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 이렇게 좀 주짓수처럼 굉장히 조금 복잡한 이런 운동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주짓수 같은 운동은 뭐 어떠냐면 우리가 이제 지도자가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동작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손은 어떻게 잡고 발은 어떻게 하고 해서 뭐 넘겨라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면 아이가 그걸 듣고 몸으로 직접 다 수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인지하고 판단하고 해석하고 판단해서 제대로 행동을 하는지를 갖다가 그 자리에서 즉각적으로 볼 수 있어요. 아이도 볼 수 있고 지도자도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내 상태가 지금 인지행동 체계가 잘 작동을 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갖다가 현장에서 바로바로 볼 수 있고, 잘 안 되고 있으면은 조금 더 노력을 하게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어떤 지금 제가 보기엔 굉장히 많이 무너졌어요. 무너진 어떤 인지행동 체계를 갖다가 다시 복구하고 활성화시키는데 이런 운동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도 보면 처음에 들어온 아이들 보면은 처음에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중학생인데 띠를, 벨트를 뭐 3개월 동안 벨트를 못 맨 친구들도 있었고, 바지가 내려가는데 바지끈을 못 매요. 우리 도복이 바지끈으로 돼 있는데 못 매는 아이들도 있어요. 지금 이제 운동을 하면서 아이들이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는 거죠. 옛날에는 도복 바지끈 못 매고 이런 게 뭐 거의 뭐 8살, 9살 이런 아이들이나 그랬지, 중학생인데 6학년인데 그런 걸 못하는 아이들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그 환경, 미디어의 발달, 뭐 기술의 발달이 오히려 아이들을 좀 더 이렇게 상황 대처 능력을 부족하게 만들지 않나. 그만큼 어떤 미디어의 발달이 아이들의 어떤 수행 능력이라든가 상황 판단, 상황 대처 능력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떨어뜨리는데, 이런 어떤 운동들은 그걸 갖다 다시 복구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